국민 십만 명당 마약 유사범이 스무 명 미만일 때 마약 청정국이라고 하지만 한국은 이미 이천십육 년 이 수치를 넘어섰습니다. 약물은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기 때문에 약물 사용을 자신의 의지로만 멈출 수는 없습니다. 대마는 담배와 달리 세포의 지방을 녹여 뇌 기능을 손상시키며 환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필로폰은 배고픔을 못 느끼게 하지만 그 효과는 일시적이고 우울감이나 피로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약물 사용은 학대나 폭력, 교통사고 등의 사고를 일으켜 타인에게도 해를 입힙니다. 건강한 약물 지식, 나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?